아따, 시간 좋다.
시작하자마자 바로 왔어요. 왔어.
아, 시간 좋아.
시작하자마자 바로 왔어요. 우와. 역시 역시 내 짐작이 맞았어. 시작하자마자 도다리 바로 왔어요.
와, 두 개 뭐.
두 개 물었다. 역시 도다리 욕심 많아. 원래 욕심이 많아요. 원래 도다리가 욕심 많은데 바늘 두 개나 묵었어. 두 개 다 잡쌌어요. 대단해. 아, 역시 대단해, 대단해. 시작하자마자 바로 왔는데. 와, 바늘 두 개나 동시에 물었어. 예. 시작하자마자 바로 왔어요. 바로 던지자마자 첫 타에. 아, 꼬야님, 형민님 어서오세요. 예, 역시 도다리 짱. <laughs>
막대가 왔나?
봐요. 낚싯대 한 사람이 저기서 지금 두 명인가 세 명이서 지금 한 10명, 20명, 20명 설 자리를 여기서 전부 다 낚싯대 펴놨어. 혼자서. 저렇게 사람 없잖아요. 한 사람이 저만큼 많이 폈어요. 끝도 없이 펴놨어. 예. 사람은 완전히 인산인해입니다. 오, 그래서 결속기. 여기 보면은 안에 노란 거 있죠, 중간에. 그 노란 걸 요걸 눌러야 돼. 바늘을 살짝 누르면서 이렇게 바늘을 끼워요. 이렇게 끼워서 이렇게 결속기를 확실히 쳐야 돼요. 채우고 뒤쪽으로 해서 한 바퀴 감아서, 뒤쪽으로 이렇게 해서 뒤쪽 이렇게 한 바퀴 감아, 이렇게 감아서 다시 뒤쪽으로 이렇게 내려요. 그 다음에 요 스위치를 7바퀴, 8바퀴, 9바퀴 땡, 그렇게 되지요. 그러면은 요거를 갖다가 이렇게 올려, 이렇게. 그 다음에 다 됐어요. 요걸 내리고 요걸 딱 한번 당겨, 이렇게 당겨. 그러면 끝난 겁니다. 바늘, 결속기 바늘 매는 법.
이렇게 감으면 돼요. 아주 잘 되었어요. 아주 잘 메어졌지요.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잘라버리면 돼요. 바늘 못 매는 사람은 이렇게 바늘 결속기를 사용하면 돼요. 이렇게. 요거 흘어요. 만원서부터 시작해서 한 4, 5만원까지. 만원짜리부터 시작해서 한 4, 5.
우와,
깻잎도 왔어. 에이, 깻잎 왔어, 깻잎, 깻잎. 아이, 깻잎도 지나가다가 옆구리 걸릴 것 같아. 없어요. 아, 이유와 무쪼님 어서오세요. 아유, 반갑습니다. 맞죠, 맞죠? 먹고 싶으면 와. 저렇게 오는지 안 오는지, 아, 사람들 너무 많다. 후진분이 너무 많아. 왔어, 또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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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근데 옆에가 누구야, 누구야? 아니다, 옆에 누구야?
5. 알파몽님 어서오세요. 환영합니다.
또 잡았어, 또 잡았어, 또 잡았어. 이야. 역시, 예, 역시 나는 도다리 전문이야. 아, 자연님 어서오세요.
Good.
예, 확실히, 확실히. 아, 알파몽님 어서오세요. 고마워요. 역시 나는 도다리 신.
비응비응다.
예. 신. 지금 세 마리째, 세 마리째.
아이. 팬 미팅 가야겠어요.
아, 빠지는 거 아이가?
왔다.
빠지는 거 아이가? 와, 오기는 왔어.
갔나?
네.
오기는 왔는데.
네, 이제 치자.
외향이 훨씬 더 잘 나옵니다.
와, 오기는 왔어. 깻잎 사이즈 네 마리째, 네 마리째. 깻잎보다는 조금 커요. 네 마리, 네 마리. 벌써 네 마리.
바로 초장.
갱식이 별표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.
자, 굵은 삼겹살.
화면 아웃 좀 해주세요. 히읗 너무 주마셔서. 헉 아니겠다.
응? 안 익었다고. 이 양념이라서 그냥 먹으면 돼요. 불만 가면 먹으면 돼.
아, 맞아. 이거
응?
많이 들은 걸로 하나.
왜 아까 먹어?
너무 아까운 거.
음식 준비는 누가 해주시나요?
자, 아, 이거 개지렁이 만진 손으로. 자, 아, 아, 아. 응?
가지고.
해 뜰 때는 반드시 그게 있어야 돼요.
오주봉봉님 어서오세요
니 칼도 있나?
아, 봉봉이 아니다, 니 칼이죠.
환영합니다.
아니다. 이거.
살아있어요. 이못한 거. 이못한 거 해 한 마리 떠볼게요.
도마만 해. 도마만 하다 해야지.
예. 일단은 이렇게
30.
피를 빼야 돼, 피를. 피 안 나오나?
우와. 나온다.
피를 빼야 돼, 피를.
Hi hi hi.
하이, 하이. 이렇게 피를 빼야 돼. 피를 뺄 필요 없다. 그냥 바로 하자, 그냥 바로.
야, 칼 이거 해라.
나 요거 자를 때는 요걸로.
몇 마리 잡았나요?
아, 네 마리 잡았지, 네 마리. 내가 누구야?
조태풍. <laughs>
맞지, 요거, 맞지, 요거.
노는 거.
요.
피. 아이고, 아이고, 귀여운 거.
살리도 한대.
이게
다 빠졌어, 다 빠졌어. 내장 다 빠졌어.
쓸개, 와, 쓸개. 대충 뭐지.
정확한 위치가 어딘지 알아.
잘 벗기시네요.
껍데기 너무 질겨요. 정확한 위치가 어딘지 알아서 와요. 정확한 위치가 중요해.
원척.
응?
원척.
원척? 원척이 어딘데?
아주 위에
원척 방파제?
껍데기 잘 벗기시네요.
우와,
실력이 좀 느셨네요. 히히으.
여보세요.
아, 실력 안 늘었어, 아직. 아직 멀었어.
와, 만원.
아직 멀었어.
시험나.
도다리는 해뜨기 힘들어. 도다리는 해뜨기 힘들어.
응.
아직 힘들어.
또 마이크 사면 또. 반지 엄마 몰래 반지 안 찍고 왔는데 뭘 반지 찍고 와. 알았다.
응? 요만큼 나왔어요. 요만큼 나왔어요.
그래서 그만하면 충분해요.
코로나. 현장에서 뜨는 코로나회. 코로나회.
코로나에.
<laughs> 새로 나오는 코로나회인데, 요거 묶고 나면 코로나 이길 수 있어요. 코로나회. 어디? 한번 볼까? 한번 볼까?
양락.
형님, 회 한 잔 맛있어.
보이나?
이게 자연스러워.
응?
30분 되겠네.
아, 30분 될 것 같은데. 오, 왔다, 왔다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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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이야, 왔어, 왔어, 왔어.
잔치 왔어. 잔치다, 잔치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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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아, 가까이 갈수록 무거워지고 있어.
맞나?
에이, 씨부레.
아씨.
빠야, 줄 다 걸었어.
주딩막장님 어서오세요.
오기는 왔는데, 깨비.
환영합니다.
빠야, 줄 이쪽으로 던져놨다.
여기가.
저 대각선 던져놨어. 누가 웃고 지나갔어. 자존심 상했다. 와, 누가 웃고 지나갔어.
데스블루님 어서오세요. 환영합니다.
그러세요. 빨리 가마요. 와, 자존심 상해. <laughs> 자존심 상해. 와, 이 깻잎파리, 와. 보이죠? 오늘 잡은 고기.
여기까지입니다. 오늘 잡은 거 여기. 잘 안 보이는, 망태기 들어서 잘 안 보이는데 여기까지. 끝이 없어, 끝이 없어요. 이런 와중에서도 이렇게 잡아냈다는 거. 그리고 지금 잘 안 돼서 철수하시는 분도 있고 하니까 오늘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. 제가 잡은 건 여기까지입니다. 다들 7시간 20분 동안 수고하셨어요. 다들 사랑합니다. I love you.